소리나는 책방. 남편이 갑자기 집을 나갔는데 찾아주실 수 있을까요? 강산은 얼마 전 사무실을 냈다. 사건 의뢰가 많아져 동남시 변두리에 허름한 건물 이 층을 얻었다. 그 첫 번째 의뢰인은 군기 가득한 얼굴에 명품을 휘감은 중년 여자 지소영이었다.
일단 앉아서 말씀하시죠.
강산은 새로 들인 중고 패브릭 소파에 그녀를 앉혔다.
음, 팔자주름을 보니 고생 꽤나 한 얼굴이고 나이에 비해 목주름이 많은 걸 봐서 관리도 안 했던 사람인데 옷차림은 싹 다 명품이네. 모두 신상인 걸 봐서 최근에 사들인 거네.
강산은 유심히 여자를 관찰하며 질문을 시작했다.
남편분이 갑자기 사라졌다는 말씀인가요?
네, 한 달 전 집을 나가서 소식이 없어요. 경찰에 신고도 했는데 그냥 단순 가출로 여기더라고요.
경찰이 단순 가출로 판단을 했다면 두 분 사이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가요?
문제 없는 부부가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집 나갈 정도는 아니었어요. 만약 가출을 한다면 제가 했어야죠. 참고 사는 건 전데요.
혹시 짚이는 일은요? 여자 문제라든가 도박이라든가.
여자 문제는 전혀 없었어요. 술과 게임에 빠져있긴 해도요. 그녀의 말에 의하면 남편은 퇴근 후 주로 집에서 술을 마시거나 컴퓨터 게임을 했다고 한다. 그의 직업은 중국집 주방장이었다.
중국집 주방장이면 나름 고소득자 아닙니까?
월급은 꽤 됐어요. 하지만 술 마시고 게임 아이템 사는데 다 써버렸죠.
아, 취미 정도가 아니라 게임 매니아셨군요.
강산은 이런저런 질문을 했지만 도통 남자가 집을 나갈 이유를 찾지 못했다.
일단 알겠습니다. 남편분 주변인부터 조사해보죠.
여자는 간절한 눈빛으로 강산을 바라보았다. 네, 꼭 찾아주세요. 꼭이요. 강산은 먼저 의뢰인의 남편 고길중이 근무하던 중국집 만리장성을 찾아갔다. 짜장면과 탕수육을 시켜놓고 가게를 살피던 강산은 넌지시 사장을 불렀다. 다행히 점심시간이 지난 후라 가게는 한산했다.
여기 주방장이 바뀌었나요?
사장은 놀란 눈으로 강산을 바라보았다.
처음 뵙는 손님 같은데 그걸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제가 주로 배달로 시켜 먹었어요. 근데 전 주방장님은 왜 그만둔 겁니까?
퉁퉁한 체형의 주인은 주변을 살피며 나직이 대답했다. 몰라요. 갑자기 출근도 않고 연락도 끊겼어요. 그 사람 아내와 통화를 했는데 갑자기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강산은 그제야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사장과 정식으로 마주 앉았다. 하, 탐정님이셨군요. 이거 뭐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사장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고길중 씨 평소 성격은 어땠나요?
평소 성격이라 그냥 뭐 술 좋아하고 그랬죠. 가끔 일하는 중에 몰래 술 마시다 나한테 혼난 적은 있어요. 그 외에는 성실했고요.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고 요리도 깔끔하고 삼 년 동안 결근 한 번 없었고요.
음, 한마디로 성실한 알코올 중독자네요.
<laughs> 그렇다고 할 수 있죠.
그 외에 특이점은 없었나요?
아, 그 사람 매주 같은 번호로 로또를 샀어요. 살 때마다 꼭 당첨될 거라고, 당첨되면 게임만 하고 살 거라고 어찌나 자랑을 해대든지 참. 강산은 몇 가지를 더 물어본 후 별다른 소득 없이 자리를 떴다. 다음으로 만난 사람은 고길중이 빠져있는 드래곤 던전이라는 게임 속 친구 리나였다. 리나는 고길중 또래 중년 남자였다.
제 게임 속 캐릭터가 여성이라 아이디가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그 사람 가출할 리가 없는데 하루라도 게임을 안 하고는 못 배기는 사람이거든요. 게다가 키워놓은 캐릭터도 엄청나고 집에 최고 사양의 컴퓨터도 있는데 집을 왜 나가겠어요? 오히려 피씨방 컴퓨터가 느려 터졌다고 답답해하던 사람인데. 아, 그래요?
강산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강산은 의뢰인 지소영의 집을 찾아갔다. 다 쓰러져가는 빌라의 사 층 집이었다.
오, 정말 컴퓨터 사양이 끝내주네요.
강산은 거실에 놓인 고길중의 컴퓨터를 켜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뒤에서 강산을 지켜보던 지소영이 한숨을 내쉬었다. 그럴 수밖에요. 거기에 몇 천을 쏟아부었으니
저 죄송한데 혹시 물 좀 마실 수 있을까요? 바쁘게 뛰어다니다 보니 물 한 잔 마실 틈도 없어서 말이죠. <laughs>
지소영이 주방에 간 사이 강산에게 전화가 걸려왔다. 가끔 그의 일을 도와준 해커 태상이었다.
어, 태상. 응. 그거? 아, 어, 지금.
강산이 태상과의 통화를 마쳤을 때 지소영이 오렌지 주스를 들고 돌아왔다. 두 사람은 거실 테이블에 마주 앉았다. 테이블은 어지럽기 그지없었다. 지소영의 지갑과 잡다한 전단지, 여러 통의 영양제 등이 한데 엉켜 있었다. 남편의 실종으로 불안해진 그녀의 정신 상태가 고스란히 드러났다. 그런데 탐정님, 제 생각엔 그이가 혹시 산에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산이요?
네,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실종되기 전에 계속 산 타령을 했어요. 동남산 계곡에 가고 싶다고도 그러고.
동남산 계곡 말입니까?
네, 그이가 술을 좋아하잖아요. 계곡 근처에 백숙 잘하는 집이 있는데 거기 가서 보양 좀 하고 오고 싶다고도 그러고.
그래요?
그땐 그냥 몸이 좀 허한가 보다 생각하고 지나쳤는데 혹시 혼자서 거기에... 강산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다시 지소영을 바라보았다. 문득 그녀의 얼굴 옆에서 무언가가 반짝였다. 귀걸이였다. 며칠 전에는 없던 명품 로고 모양의 귀걸이가 그녀의 귀에서 대롱대롱 빛나고 있었다. 다음 날 일찍 강산은 동남산에 올랐다.
뭔가 짚이는 게 있으니까 알려줬겠지?
즐비하게 늘어선 백숙집을 지나 강산은 계곡으로 향했다. 마른 장마로 계곡물은 말라붙어 있었다. 여기저기를 서성이며 계곡을 둘러보는데 우거진 숲에서 젊은 여자의 비명이 들려왔다. 강산은 소리가 나는 쪽으로 잽싸게 달려갔다.
뭐예요? 무슨 일입니까?
여, 여기 사, 사람 손이! 그녀의 손끝이 가리키는 곳에 흙 사이로 삐져나온 손가락이 보였다. 분명 사람의 손가락이었다.
아니, 이런, 설마?
강산은 이미 무슨 일인가 터졌음을 눈치챘다. 소리를 쳤던 여자는 전화기를 손에 들고 벌벌 몸을 떨었다.
놀라셨죠? 심호흡을 하면 진정이 될 겁니다.
강산은 그녀를 부축해 바위에 앉혔다. 그리고는 배낭 안 물을 건네며 그녀의 옷차림을 훑어보았다.
그런데 어떻게 이걸 발견하셨습니까?
강산은 넌지시 그녀에게 물었다. 아, 그게 잠깐 산책 나왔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왔는데.
아, 그래서 스커트에 구두 차림이었군요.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그런 차림으로 산행을 왔나 하고.
아, 네. 저희 집 근처 산책로가 여기 산길하고 이어져 있어서. 강산은 고개를 끄덕이며 전화기를 꺼내들었다. 경찰에게 신고를 하기 위해서였다. 바위에 앉아 핸드폰을 들여다보던 여자는 다급히 강산에게 소리쳤다. 제가 신고했어요, 이미. 이제 거의 왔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때 강산의 핸드폰이 울렸다. 지소영이었다.
마침 연락드리려던 참이었는데 계곡에서 시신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아직 신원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여기로 온다고요?
강산은 그곳에서 경찰과 지소영을 기다렸다. 하지만 경찰은 삼십 분이 지나도 오지 않았다. 오히려 지소영이 먼저 산 아래에서 연락을 해왔다. 제가 길눈이 어두워서 산길을 못 찾겠어요. 탐정님이 여기로 내려오시면 안 될까요?
아, 그래요? 음, 그럽시다 뭐.
강산은 터덕터덕 등산로 입구로 갔다. 하지만 그곳에 지소영은 없었다.
뭐야?
강산은 다시 지소영에게 전화를 걸었다. 길이 엇갈린 모양이었다. 삼십 분을 서로 헤맨 끝에 만났을 때 지소영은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다.
어이구, 어디까지 갔던 거예요? 신발이 온통 흙투성이네.
아, 이 근처에서 계속 헤매다가.
한 군데 가만히 있어야 제가 찾죠. 자꾸 돌아다니면 길만 엇갈리고.
죄송해요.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 아, 어지러워.
지소영은 기우뚱하며 비틀거렸다. 강산은 얼른 그녀를 부축했다.
이런 때일수록 마음을 강하게 가져야 합니다. 아직 시신이 고길중 씨인지 확실치도 않고요.
강산이 그녀와 함께 숲에 올랐을 때 경찰도 막 현장에 도착했다. 시신을 옮겨 확인한 결과 지소영의 남편 고길중이 맞았다. 생각보다 사건은 시시하게 끝나는 듯 싶었다. 강산은 별달리 한 것도 없이 의뢰금을 받고 일을 마무리했다. 하지만 그 뒤로 며칠 동안 강산의 머리는 점점 더 복잡하게 얽혀갔다.
이상하단 말이야. 지소영도 그렇고 시신을 발견한 여자는 더더욱.
강산은 결심한 듯 해커 태상을 찾아갔다.
어때? 뭐 특이한 거 안 나왔어?
며칠 전 강산이 지소영의 집에 갔을 때 강산은 고길중의 컴퓨터를 태상과 연결시켰다. 이후 태상은 제 것 마냥 고길중의 컴퓨터를 들락거렸다.
글쎄요. 최근 몇 달간 사망보험금이란 단어가 많이 검색됐다는 정도? 아, 그리고 해킹 시작한 다음 날 왜 탐정님이 산에 갔던 그날이요. 로또 당첨번호가 여러 번 검색됐어요. 그래? 고맙다, 태상아. 나중에 밥 한번 살게. 나중? 나중 언제요? 네?
강산은 대답도 없이 태상이 알려준 보험회사로 향했다.
역시 사망보험금이 엄청나구만.
지소영은 육 개월 전 들었던 남편의 사망보험금을 신청해 놓은 상태였다.
남편 시신을 찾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보험금을 신청했단 말이지. 게다가 시신을 발견한 그 여자, 아무래도 뭔가 냄새가 나는데.
강산의 두뇌가 빠르게 움직였다. 강산은 일주일 넘게 지소영의 집 근처에서 잠복을 했다. 그리고 마침내 외출에 나선 그녀를 미행했다. 아니나 다를까 지소영은 노천 카페에서 짧은 머리의 남자를 만났다. 날카로운 눈매에 매서운 기세의 남자였다. 잠시 이야기가 오간 후 그녀는 남자에게 무언가를 건넸다.
저게 뭐야?
두툼하게 불룩한 누런 서류봉투였다. 강산은 두 사람이 헤어지길 기다렸다가 남자의 뒤를 밟았다. 한동안 대로를 걷던 남자는 좁은 골목으로 들어섰다. 그리고는 더는 못 참겠다는 듯 지소영에게 받은 서류봉투를 열었다. 그때를 놓치지 않고 후다닥 강산이 그에게 부딪혔다.
어이구, 어이구,
무방비 상태의 봉투가 툭 바닥에 떨어지며 내용물이 쏟아져 나왔다.
어, 죄송합니다. 미쳤어 당신?
그를 신경도 쓰지 않은 채 강산은 빠르게 바닥에 내용물을 훑었다. 백만 원권 수표 백 장 묶음이 다섯 개. 한 묶음에 일억이니 총 오억일 것이다.
아이고, 이거 정말 미안합니다.
강산이 내용물을 주워주려 하자 남자가 낚아챘다.
에이!
그는 서둘러 봉투를 챙겨 빠른 걸음으로 사라졌다.
그래, 이거지. 이제야 그림이 나오는구만.
강산은 그 길로 지소영을 찾아갔다. 그녀는 놀란 얼굴로 문을 열었다. 어머, 웬일이세요? 거실에는 명품 로고가 박힌 쇼핑백이 즐비했다.
고길중 씨 사망보험금으로 쇼핑하느라 바쁜가 봐요.
네? 그게 이제 탐정님이 상관할 문제는 아니잖아요. 의뢰금도 다 드렸는데 무슨 일이세요? 강산은 씩 미소를 지었다.
처음부터 난 지소영 당신이 이상했어요. 얼굴은 궁한데 명품을 걸치고 있고 남편이 걱정된다면서 입꼬리는 올라가 있고.
그래서요. 지소영의 눈이 사나워졌다.
지소영 씨, 제가 누군지 잘 모르고 사건 의뢰했죠.
모르긴 뭘 몰라요. 남의 뒤 캐고 다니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잘 알아보고 의뢰하지 그랬어요. 저 전직 형사입니다. 대충 심부름만 해주는 그런 탐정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지소영은 잠시 강산을 노려보다 거실로 들였다. 두 사람은 거실 테이블에 마주 앉았다.
남편을 죽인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아까 당신이 카페에서 만난 남자를 시켜 죽였겠죠. 꽤 프로 같던데 아마 흔적도 없이 처리했겠죠. 거기까진 좋았어요. 남편을 처리해 묻은 것까지는. 근데 사망보험금이 나오려면 남편의 죽음이 드러나야 하는데 시신이 발견되지 않았어요. 일부러 손가락까지 내놨는데 아무도 그걸 발견하지 못했네. 하, 그래서 당신은 날 고용해 일부러 말을 흘렸죠. 계곡에 남편의 시체가 있다. 이렇게 말이지요. 내 참, 이런 용도로 날 고용하다니. 하!
흠, 말도 안 돼요.
그리고 더 확실히 시신을 찾게 하기 위해 급히 알바를 투입했어요. 그게 당신의 큰 실수였지. 이런 일일수록 신중해야 하는데 마음이 너무 급했거든. 그 알바생 여자 너무 직업의식이 없더라고요. 스커트에 구두를 신고 산에 오다니, 게다가 부르지도 않은 경찰을 불렀다고 거짓말까지 하고. 내가 그 정도도 파악 못할 줄 알았어요?
강산은 잠시 숨을 돌리고는 말을 이었다.
근데 거기서 나도 헷갈렸어요. 그 여자는 왜 쓸데없는 거짓말을 했을까? 기껏 날 계곡으로 보낸 당신은 왜 다시 등산로 입구로 날 유인했을까? 이제 사건이 모두 끝나가는데 말이죠.
강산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지소영을 바라보았다.
내가 산에 갔던 그 시각, 당신은 엄청난 사실을 알아냈어요. 남편 주머니에 엄청난 게 들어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시간을 끌기 위해 거짓말을 했던 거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강산은 펄쩍 뛰는 그녀에게 냉소를 보냈다.
그날 등산로 입구에서 만났을 때 당신 신발뿐만 아니라 손톱에도 잔뜩 흙이 묻어 있었어요. 근데 그 흙이 시신 주변에 있던 묽은 붉은색 흙이었어요. 등산로 입구엔 마른 황토뿐인데 말이에요. 고로 당신은 날 등산로 입구로 유인한 후 곧장 시신을 파헤친 거야. 남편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기 위해, 그리고 날 만나러 내려오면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지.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왜 그런 위험한 짓을 벌인단 말이에요?
지금 당신 지갑 안에 있는 그거 바로 로또 때문이지.
강산은 그녀가 습관처럼 테이블에 올려놓은 지갑을 잽싸게 집어들었다.
하하, 여기 있네요. 일 등 당첨 로또.
아니, 그걸 어떻게...
지소영 씨, 당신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사망보험금만 노렸다면 그대로 끝날 수도 있었겠지. 하지만 고길중 씨가 하필 매주 같은 번호로 로또를 사는 바람에 뒤늦게 당첨 사실을 알게 됐네. 눈앞에서 엄청난 돈을 날려버릴 상황이 되자 배는 게 없었겠죠. 그 덕에 모든 걸 잃을 줄은 꿈에도 몰랐을 테고요. 어때요? 더 설명이 필요한가요?
지소영은 한숨을 내쉰 후 강산을 쏘아보았다. 얼마를 원해요?
오, 직설적이시네. 어디 보자. 음, 한 천?
강산의 대답에 지소영의 얼굴에 미소가 스쳤다.
얼마 후 지소영은 경찰에 체포되었다. 짧은 머리 남자와 계곡 알바생 여자도 공범으로 체포되었다. 강산은 뉴스에 나온 지소영의 얼굴을 보며 혼자 중얼거렸다.
한 천년 감옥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뜻이었는데 오해를 하셨나? 나한테 천만 원을 입금했네. 이거 신고해야 하잖아. 아우, 귀찮아.
강산은 핸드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다.
반장님, 오랜만입니다. 이번에 잡힌 지소영이 은닉한 돈 중에 저한테 넘어온 게 있는데요. 좀 처리해달라고요. 네? 그냥 먹으라고요? 싫어요. 이런 돈 재수 없단 말입니다. 지금 국고로 환수할 테니까 알아서 처리해 주세요.
강산은 허름한 사무실 소파에 벌렁 드러누워 신문에 구인구직란을 펼쳐들었다.
이제 어엿한 사무실도 있으니 직원이나 뽑아볼까? 어디.
강산의 눈이 한 곳에 꽂혔다.
김미나, 나이 이십삼 세, 무슨 직종이든 환영? 이십사 시간 연락 가능?
문구에 사로잡힌 듯 강산의 눈이 빛나고 있다.